어, 같이 같이 같이.
근데 의자를 조금만 뒤로,
마이크를.
밀까요? 이렇게?
왜냐면 맨 앞에 계신 분들 찍기 어려울 것 같아.
어, 좋아 좋아 좋아.
좋아. 이렇게 올까요?
어, 어. 왜 아까 찍어야지.
자, 이렇게 할까요? 자, 왼쪽.
왼쪽? 이렇게 아, 아래부터 위로 이렇게 싹 갈까?
아, 그럴까? 자, 갈게요.
시선을? 시작.
갑니다. 행운을 빌어 올랜도.
저쪽? 네. 갈까요? 아래. 가운데? 가운데.
아,
응? 음, 음. 빠르게? 빠르게 뭐, 뭐, 뭐 할까요?
자, 마지막 멘트 나갑니다. 포즈 취하고 계세요. <laughs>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서 우리 모두의 올랜도를 응원하겠습니다. 행운을 빌어 올랜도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
많이 찾아봐 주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많이 찾아주세요.
많이 사랑해주세요.
<laughs>
티켓 링크 오십사.
<laughs> 어머, 어머.